물속 전쟁의 시작. Ready! 성인도 반할 대형 물총 성능을 확인하세요. 물총 뭐 사라꼬? 대형 레이저 워터건 이라는 이름답게 물총의 끝판왕으로 여름을 시원하게 지배할 준비가 되셨나요? 여름철 물싸움에서 무언가 부족했던 느낌이 드셨다면 지금이야말로 이 강력한 물살을 경험해보실 차례입니다. 요이치 스팅션 레이저 워터건은 리튬 배터리를 사용하여 압도적인 물살을 발사하며 그 짜릿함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14세 이상의 누구나 손쉽게 다룰 수 있는 이 대형 전동 물총은 올여름 최고의 도구가 될 것입니다. 사용 후기를 보면 아이들이 빗속에서도 물총을 보고 기뻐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또한 박스 포장이 잘 되어 있어 안전하게 배송된다는 점도 많은 분들이 만족하시더군요. 지금 바로 구매하시면 올여름 잊지 못할 즐거운 시간을 만끽하실 수 있을 겁니다. 최고의 여름 준비를 위한 선택 놓치지 마세요. 여름을 지배할 전동 물총을 소개합니다. 여러분의 여름 물총 싸움이 매번 아쉬우셨다면 이제는 성인들도 마음껏 즐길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전동 물총 함 골라보세요 를 함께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이 고용량의 물총은 여름 야외 활동에 적합하여 더위 속에서도 활력을 불어넣어 줍니다. 파란색, 회색, 빨간색 중에서 원하는 색상을 선택해 나만의 스타일로 즐기실 수 있습니다. 게다가 CE 및 UKCA 인증을 받아 안전성도 확실하게 보장됩니다. 사용자들의 리뷰에 따르면 아이들은 물론 성인들까지도 이 물총으로 신나게 뛰놀며 즐거운 추억을 쌓았다고 하니 더욱 기대되시죠. 특히 어떤 사용자는 아들이 물총을 너무 좋아해 정신없이 뛰어다니기도 했다고 합니다. 지금 바로 구매하셔서 여름을 더욱 시원하고 활기차게 만들어 보세요. 여름철 물놀이 아이들이 싫증을 내지 않으신가요? 그럴 땐 LED 물총 멋지다 친구야 점을 만나보세요. LED 조명과 함께 반짝이는 이 전기 물총은 대용량 탱크 덕분에 오랫동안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연속으로 발사할 수 있어서 놀이의 재미가 두 배로 늘어납니다. 아이들은 물론 다양한 나이대에서도 즐길 수 있는 이 제품으로 활기차고 신나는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물총의 가장 큰 매력은 밤에도 즐길 수 있다는 점인데요. 사용자들은 LED 조명이 있어 어둠 속에서도 뛰어노는 것이 가능하다고 하십니다. 또 대용량 탱크 덕분에 물을 자주 채울 필요가 없어 무척 편리하다고 평하기도 했습니다. 올여름 이 멋진 물총으로 아이들의 여름을 더 환하게 밝혀주세요. 지금 바로 구매해보시는 건 어떨까요?